환경중심 언어 중재. 지금 요 부분 일 번 보이시죠? 일 번. 일 번이 뭐냐 그러면 해당 책에는 박스가 돼서 제시가 돼 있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박스 처리되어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거기에 보면 물리적 환경조절 전략이 돼 있다. 반응적 상호작용 전략이 추가됐다. 자, 조금 더 정확하게 우리가 알고 있는 바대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게 되면 물리적 환경조절 전략이 강화가 됐고, 환경조성 전략 맞죠? 환경조성 전략이라고 하셔도 됩니다. 환경조성 전략이 강화되었고 반응적 상호 전략은 추가된 거죠. 그게 뭐냐 그러면 강화된 환경중심 언어중재다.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밑에다가 물리적 환경조절과 반응적 상호작용 전략을 추가적으로 설명을 해놨습니다. 쭉 초등학교 책들을 넘겨보게 되면 브레인스토밍은 아닙니다. 브레인스토밍이 아니라 뭐가 나오냐 그러면 예측하기예요. 예측하기가 오히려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왜냐? 말씀드렸잖아요. 초등학교 책을 보니까 브레인스토밍에 대해서 크게 이야기 안 합니다. 초등학교 책은 다 뭐를 이야기를 하냐 그러면 예측하기입니다. 그리고 이거 문장제 문제 유형 때문에 속으로만 생각을 했죠. 야, 그분이 출제를 들어갔다고? 그분이 출제를 들어가셔갖고 문장제 문제를 언급을 한다. 그럼 평상시 그분이 쓴 논문 이런 것들을 한번 뒤적여 보는데 문장제 문제를 못 읽으면 어떻게 될까? 그 부분에 대해서 이분은 어떻게 접근을 할까? 라고 생각을 했지요. 라고 생각을 했고, 다행히 야, 이분은 분명히 이런 식으로 접근할 가능성이 있겠다라고 생각한 게 뭐냐 그러면 보조공학적으로 접근하는 겁니다. 보조공학. 보조공학에서 뭘 이용을 하면 될까요? 이거 보세요. 문장제 문제 냈어. 문장제 문제 냈는데요. 문제를 못 읽어. 읽기 중시하시는 분이라 그랬잖아요. 그쵸? 세망 연산을 못하는 게 아니라 읽기를 못하고 있어. 해독이 안 돼. 난독증 한번 생각해 볼까? 아니, 이 수학적 추론을 해야 될 건데 추론은 무슨 개뿔. 그쵸? 해독 자체를 못하고 있으니 문제야. 그걸 해결해 줄 수 있는 공학적인 접근이 있더라. 뭐가 있을까요? 화면 읽기 프로그램. 왜 반응이 이렇죠? 아, 엄청난, 엄청난 건데 이거.
화면 읽기 프로그램입니다. 화면 읽기 프로그램. 읽기 제대로 못하는데 무슨 다 질문을 만들게 해. <laughs> 그러면 전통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했던 방법이 뭐냐? 우리 학습장애 강론서들에도 나옵니다. 전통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게 했던 방법들이 질문 전략이에요. 이 표현은 읽기 이해 질문에 답하기, 이와 같이도 표현이 됩니다. 질문 전략. 누가 하는 거라고요? 교사가. 교사의 발문에, 교사가 질문하는 거죠. 발문이 아니라 교사가 질문을 하는 겁니다. 학생들에게 이해를 했느냐 못했느냐, 이걸 파악하기 위해서 가장 전통적인 방법이다라고 했습니다. 거기에는 네 가지가 있습니다. 네 가지가 있고, 단순히 질문이라 그러면 헷갈릴 수가 있으니까, 교사의 발화하고 혼동될 수가 있으니까 어, 모 학습장애 책에서는 이와 같이 이야기를 합니다. 이해 질문의 네 가지 유형이다. 이 이해 질문이라는 것은 이해를 했느냐 못했느냐를 파악하기 위한 거를 이해 질문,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해 정도를 파악하기 위한 질문의 유형 네 가지인데, 여기 보시게 되면 문자 그대로의 이해, 해석, 비평적 읽기, 창조적 읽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지금 누구 대상이다? 이거 일반 교육에서도 그대로 사용하는 겁니다. 우리 학습장애 책에도 나와 있습니다. 우리 누굴 대상으로 하고 있다? 학습장애. 학습장애는 읽기를 못하니까 <laughs> 학습장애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면 이 네 가지 중에 비평적 읽기하고 창조적 읽기는 좀 오바다. 저의 생각은 그렇습니다. 좀 오바다. 읽기에 어려움이 있어갖고 이와 같은 전략들을 가르치고 있는 상황에서 비평적 읽기와 창조적 읽기 보십시오. 비평적 옳은 일이야 다 읽고 나서입니다. 학생 스스로 읽고 나서 집에 홀로 남겨놓았을 때 엄마가 한 일은 올바른 일인가 올바르지 못한 일인가 논해야 됩니다. 우리도 어렵거든요. 맞죠? 다음에 당신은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하는가? 이제 겨우 읽었는데 그거에 생각할 겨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냥 읽은 것만도 대견하죠. 그래서 우리 아동들 수준에서 선생님들이 물어볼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질문이 뭐냐? 문자 그대로의 이해. 우리가 사실적 이해 이렇게도 표현을 해요. 사실적 이해 이렇게도 표현을 합니다. 사실적 이해 이렇게도 표현을 합니다. 사실적 이해라고도 표현을 하는 건데, 동생은 무엇을 먹고 싶어 하니? 나와 있는 거 그대로 읊으면 되겠죠. 그렇죠? 생각할 필요가 없잖아. 내가 읽었으면 그 지문에 나와 있는 거 그대로 이야기하면 되는 것, 문자 그대로에. 에, 어, 동생이 어, 동생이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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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그 대화 내용을 보니까, 지문의 내용을 보니까 이야기 글이 됐든 설명 글이 됐든 똑같은 겁니다. 라면, 초콜릿, 우유, 바나나 우유 이렇게 했으면 이 세 가지를 알고 있느냐 모르고 있느냐 찾아보면 되잖아요. 그렇죠? 그 부분을 문자 그대로의 이해. 더 깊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문에 나와 있는 거 그대로 이야기하는 거. 해석. 왜 과자는 선반 위에 있니?
나와 있죠. 글 구조에 대한 교수입니다. 글 구조. 글 구조는 우리가 두 가지를 이야기하는데 저는 와, 어느 쪽이 나올까 많이 생각을 했어요. 이야기글 나올까 설명글 나올까. 근데 이야기글도 초등에 많이 <laughs> 나오고요. 설명글도 초등에 많이 나와. 실제로, 실질적으로 이야기글도 나오고 설명, 설명글도 나옵니다. 뿐만 아니라 그러면 이야기 문법, 이야기 문법도 나오느냐? 이야기 문법 나와요. 이야기 문법 나오고 그 다음에 밑에 나와 있는 설명글의 구조에 나오면 우리가 세 가지 배우잖아요. 그렇죠? 이 세 가지도 초등책에 전부 나옵니다. 그러나 저는 찍었습니다. 찍었습니다. 뭘 찍었느냐? 글의 구조를 물어본다라고 하게 되면 초등에서 우리가 보게 되면 이야기 글보다는 설명글 형태로 제시되어 있는 것들이 더욱 많을 수가 있다. 뿐만 아니라 우리 학생들을 보게 되면 이야기글보다는, 이야기글보다는 설명글을 읽는데 더 많은 어려움을 느낄 수가 있겠다라는 거죠. 일상생활을 이야기한 스토리 형식으로 전개된 이야기 문법을 빌려와서 전개된 이야기글보다는 설명글의 형태를 더욱 어려워할 수가 있다. 이 부분을 찍고 넘어가지 않겠느냐라고 생각해서 두 개를 놓고 저울질 한다면 오히려 설명글이 출제될 가능성이 있지 않겠느냐. 왜냐? 작년에는 설명글 나왔잖아요. 그쵸? 그 갯벌, 작년에 나왔던 갯벌이 설명글 아니겠습니까? 그쵸? 작년에 나왔던 갯벌도 그와 같은 취지가 아니겠냐. 설명글 하게 되면 지문이 길어집니다. 아, 어떻습니까? 저의 추리? 설명글 하면 지문이 길어져요. 지문 길면 싫어합니다. 왜냐? 지저분해지거든요. 짧지만 간결하게 문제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이 뭐냐? 그러면 설명글이야. 갯벌에 대한 거 그 다섯 줄입니다. 설명글 다섯 줄로, 이야기글 다섯 줄로 무엇을 제시할 수 있겠습니까? 그쵸? 이야기 문법에 해당하는 누구? 이 정도 설명하면 끝일걸요? 누가 언제 정도 하면 다섯 줄로 끝나버려. 그러니까 이야기 문법을 못 내는 건 아니지만 이야기 문법에 포함되는 요소들 있잖아요. 누가, 언제, 어디서 이런 부분들 기본적으로 제시를 하려고 그러면 지문이 상대적으로 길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출제하는 입장에선 설명글일 가능성이 높겠고, 그 유형은 나열형이다, 비교형이다, 원인 결과형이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유형, 설명글의 구조입니다. 설명글. 글의 유형에는 두 가지가 있는 것이고, 글의 유형에 두 가지가 있는 것이고, 이야기 글의 구조는 이야기 문법, 설명글의 구조는 나열형, 비교형, 원인 결과형 이렇게 돼 있다 이거죠. 그러면 이 부분을 나열형, 비교대조형, 원인 결과형, 여러분들 지금 뭐 공부하고 있죠? 뭐에 대해서 나올 것 같다라는 거 찍고 있습니까? 학습장애입니다. 학습장애면 단순히 지문만 보여준 다음에 이게 나열형이냐, 비교대조형이냐, 원인 결과형이냐 이걸 물어볼 수도 있겠습니다만, 학습장애한테 가장 적절한 방법이 뭐겠습니까? 이와 같이 그래픽 조직자를 이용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이 유형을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또 파악을 하실 수가 있어야 돼요. 아, 자폐가 출제가 상당히 많이 됐었습니다. 그동안. 자폐가 출제가 많이 돼서 이번에 도대체 뭐가 나올까 생각을 했죠. 아하. 근데요, 우리 초등에서는 지금까지 디테일하게 나온 부분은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뭐가 많이 나왔냐 그러면 팩스, 사회, 어, 그 다음에 저 뭡니까? 어, 사회적, 아유, 갑자기, 에? 어, 상황 이야기. 그, 이런 부분들 뒤쪽에 있는 전략들 중심으로 나왔어요. 전략들. 그것도 뒤쪽에서 나와 있는 거 항상 똑같았습니다. 파워카드 전략. 맞죠? 이런 부분들 중심으로 해서 쭉 나왔었기 때문에 지금 나올 수 있는 게 뭘까라는 부분들 생각하면 그 부분은 나올 가능성이 없, 전혀 없는 게 아니죠. 새로운 문제 발굴을 하면 되는 거지만 출제 빈도가 높았던 부분들은 다 출제가 됐습니다. <laughs> 다 출제가 됐어. 그러면 이제 오, 자폐에서 강조하고 있는 건데 출제되지 않은 부분이 뭘까? 이 부분 노려봐야 되겠죠? 그 부분이 이겁니다. 디에스엠 파이브를 직접적으로 언급을 하면서 물어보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될 거, 우리 초등 선생님들하고 중등 선생님들한테 문제를 내면서 또 생겨나는 똑같은 패턴의 답안 작성 방법이 있습니다. 저는 진단 기준을 물어보는데, 진단 기준을 물어보는데 선생님들은 특징으로 이야기하는 경우, 나는 특징으로 물어봤는데 선생님들은 진단 기준으로 답하는 경우, 이와 같은 경우들이 많이 발생을 하더라 이거죠. 그래서 선생님들요, 다시 한번 보면 진단 기준은 제가 지금 하이라이트 표시한 겁니다. 세 가지잖아요. 사회적 의사소통과 사회적 상호작용, 그 다음에 제한적이고 반복적인 행동, 흥미, 활동, 여기서 두 가지 나타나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세 번째 발달 시기, 이렇게 해서 세 가지입니다. 그리고 각각의 진단 기준 내에 뭐가 있느냐, 특징이 있죠. 특징, 특징 세 가지, 네 가지 이렇게 나와 있다 이겁니다. 그리고 유특에서도 나왔었지만 우리 초등에서 나온 적이 없어요. 이 안에 들어가 있는 보기들 있죠. 보기들, 보기들 꼭 확인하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유특과 같이 유특은 뭐가 나왔었냐 그러면 지금 어, 관계 유지, 유지 여기 보면 상상놀이 이 부분들이 지금 유특에 나왔던 표현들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이 부분이, 그러니까 유특에서 나왔던 패턴이 지금 초등에서 나올 가능성이 있다. 유특에서 나왔던 건 출제해도 되니까요. 유특에서 나왔던 부분은 출제해도 되니까 그런 패턴을 이용을 해서 출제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진단 기준과 그 안에 있는 특징은 구분하시기 바랍니다. 네. 어, 이번에는 정서행동장애 한번 보겠습니다. 정서행동장애는 뭐가 나올까라는 부분입니다. 몇 가지를 지금까지 출제했던 부분들을 어, 제가 갖고 있는 에이아이 컴퓨터에다가 넣어서 돌려를 봤습니다. 그럼 분명히 정서행동장애에서는 디에스엠 파이브의 기준으로 해서 뭔가 던질 건데 지금까지 출제됐던 게 품행장애가 나왔단 말이에요. 품행장애에 이어서 나올 수 있는 게 적대적 반항장애입니다. 적대적 반항장애. 적대적 반항장애는 지문으로 언급이 됐었어요. 지문으로 언급은 됐었는데 답이 적대적 반항장애가 아니었어요. 적대적 반항장애와 관련된 내용이 지문으로는 제시가 돼 있었는데 답은 아니었습니다. 품행장애는 품행장애의 내용이 지문으로 제시되고 답도 품행장애였습니다. 최근래에 그랬습니다. 그렇다 그러면 적대적 반항장애가 답이 될 수 있는 여지가 남겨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초등이다라고 생각했을 때 적대적 반항장애 여러분들이 그대로 넘길 수가 없을 거고, 불안이라는 부분을 염두에 두고 접근을 하면요. 불안이라는 부분을 염두에 두고 접근을 하게 되면 가장 먼저 언급할 수 있는 게 인지적 재구조화다라는 겁니다. 인지적 재구조화. 그래서 부정적인 사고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긍정적으로 재구조하도록 돕는 것이다 라고 하고, 왜 촉진은 또 뭡니까? 라고 했을 때 그 분의 책이 있어요. 신간이 있어요. 신간이 있는데 교수 방법과 관련된 책인데 여러분들에게 출제도 했습니다. 그 안에서 모의고사 문제도 그 안에서 출제가 됐었어요. 그 안에 보면 주된 내용들이 보통 이런 것들입니다. 최소 촉, 최대, 최소 최대 촉진, 최대 최소 촉진, 점진적 안내, 이와 같은 부분들에 대해서 소개를 해 놓습니다. 지체, 순수하게요, 우리가 이야기하는 지체장애와 관련된 교수 방법이 아니라 중도 중복장애 학생들에게 어떠한 전략을 적용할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 응용행동 분석과 비슷한 류의 책이에요. 비슷한 류의 책을 번역을 해서 출판을 했는데, 이 정도가 우리가 지체장애 쪽에서 혹은 중도 중복 쪽에서, 중도 중복 맞죠? 중도 중복 쪽에서 많이 이야기할 수 있지 않겠느냐. 청능훈련이다. 청능훈련, 청능훈련 단계 기억 들어가 알고 계시죠? 청능훈련. 그 다음에 이 부분 청능훈련의 네 가지 원리, 청능훈련 시 고려해야 될 사항, 이렇게 표현됩니다. 청능훈련 시 고려해야 될 사항이나 청능훈련의 보편적인 원리나 똑같은 질문. 무슨 이야기인지 아시겠죠? 이 부분 외우셔야 되고, 외우셔야 되고, 여러분들이 많이 봐오셨던 것들 중에 또 시간이 많이 지난 것들이 음의 확인과 음의 이해, 이거 어떻게 구분할 거냐. 저 일부러 하이라이트 처리했습니다. 자주 나오는 부분들, 이 부분들 꼭 확인을 하셔갖고 저런 표현 나오면 청능훈련 단계 무슨 단계다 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구분하실 수가 있어야 되겠죠.